세상은 넓고 좋은 캐릭터는 많다. 전국의 캐릭터를 찾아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팟캐스트는 전북의 다양한 콘텐츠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는 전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전국의 다양한 캐릭터를 소개하는 캐릭터 큐레이터 소마입니다. 제가 전국의 캐릭터를 찾아서 시리즈를 기획하고 처음으로 뭔가 제대로 된 저의 소개를 해본 것 같은데요. 이 시리즈의 기획 의도였던 세상의 다양한 캐릭터와 그 캐릭터를 통해서 어떠한 메시지를 세상에 전달하고 싶은지, 캐릭터를 만드는 사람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어보면서 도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시작을 했었는데, 어, 막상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시리즈를 이끄는 저를 표현할 단어가 막상 떠오르지가 않아서 계속 고민을 하다가 최근 전북 콘텐츠기업지원센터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서 콘텐츠 제작에 대한 교육도 받고 다양한 지원을 받으면서 활동을 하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저를 어떻게 브랜딩해서 표현을 해야 될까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딱 떠오른 키워드가 바로 캐릭터 큐레이터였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캐릭터들과 그 캐릭터를 만들고 다양한 도전을 하시는 분들의 비하인드를 통해 많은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캐릭터 큐레이터 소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제가 지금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이 공간, 전국 콘텐츠기업 지원센터의 마스코트 알콘과 텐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이 캐릭터를 디자인하신 직원분은 예전에 퇴사를 하신 상태셔서 디자이너분과 직접 인터뷰를 하지는 못했지만, 짜잔! 이렇게 직접 알콘과 텐을 모셔가지고 알콘과 텐이라는 캐릭터가 만들어진 탄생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에 궁금한 게 너무 많은 장난꾸러기 아기새 텐과 겉보기엔 무심하고 냉철해 보이지만 하나뿐인 단짝친구 텐에게는 다정한 츤데레 키다리 아저씨 알콘, 이 두 가지 캐릭터는 전북 콘텐츠기업 지원센터를 상징하는 캐릭터들인데요. 한창 성장기인 텐은 전북의 다양한 스타트업 콘텐츠 기업을 상징하고 그 곁에서 텐의 성장을 도와주는 알콘이라는 캐릭터는 이곳 지원센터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두 캐릭터를 통해 이곳을 거치는 수많은 스타트업 콘텐츠 기업들과 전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의 관계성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을 기획하실 때도 창공을 훨훨 날며 새끼들을 아낌없이 지원해주는 가장 크고 긴 날개를 가진 알바트로스라는 새에서 영감을 받으셨고, 알바트로스의 알과 콘텐츠의 콘 이 단어를 합쳐서 알콘을 만들고 그와 대비되는 작고 귀여운 아기새 콘텐츠에서 텐이라는 글자를 따서 텐 캐릭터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캐릭터의 의미랑 네이밍 센스가 굉장히 돋보이는 캐릭터들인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이곳 일 층을 방문했을 때 이 두 캐릭터가 피규어라든지 배너 그리고 영상까지 다양하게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더라고요. 이 캐릭터라는 매개체가 없었더라면 뭔가 딱딱하게 느껴졌을 이 공간이 더 친근감 있고 이곳이 어떠한 일을 하는 공간이다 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이 캐릭터들처럼 저도 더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 보도록 해야겠다 라는 다짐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직은 주로 이 센터를 홍보하는 용도로 영상 콘텐츠 위주로 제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두 캐릭터만의 고유한 스토리라든지 굿즈 제작 등 다양한 콘텐츠로 확대되어서 저희 전북에 이미 자리 잡은 기업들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좋은 캐릭터와 이 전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라는 좋은 곳이 있더라 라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름이 알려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콘과 텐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의 캐릭터를 찾아서 콘텐츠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팟캐스트, 오디오 클립 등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엔 어떤 캐릭터가 우리에게 어떤 영감을 줄까요? 캐릭터의 숨겨진 매력을 찾는 캐릭터 큐레이터 소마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